오래전부터 인류는 진리를 찾아 많은 실험과 사고를 반복했던 과학자들의 숨은 노력에 의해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고전 물리학의 뉴턴과 유전학의 아버지 멘델, 이런 과학자들의 업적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과학자들이 데이터를 조작하고 권위를 이용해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켰던 진실을 배반한 과학자들이라면 어떨까요? 저희 제작진이 입수한 제보에 따르면 뉴턴은 데이터를 조작했을 뿐만 아니라 권위를 이용해서 미적분법의 창시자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쥐게 됩니다. 멘델은 자신의 유전 법칙을 완성하기 위해서 아주 완벽하게 보이게끔 조작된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런 과학계 부정행위들은 우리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국립보건원에 촉망받는 연구원이었던 양씨. 양씨는 현재 한 섬마을의 보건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기대되던 이 젊은이는 어째서 섬마을로 간 걸까요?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완도 보건소에서 일하고 있는 양재희입니다. 저는 2009년 5월 저희 분야에서 가장 유명한 뉴 잉글랜드 저널에 인슐린 수용체에 관한 논문을 제출한 적이 있습니다. 원래 논문 심사는 2주일이면 충분한데 이상하게도 제 논문에 대한 심사는 2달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제 논문은 거절당하였습니다. 그런데 몇 달 뒤 그 저널에 한 논문이 실리게 되었습니다. 그 논문은 제 논문과 연구 주제가 일치하였고 인슐린 수용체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이 일치하였습니다. 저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고 제가 예전에 쓴 논문을 찾아보는 순간 경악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제 논문을 거절시킨 심사위원의 필체와 이 논문을 통과시킨 심사위원의 필체가 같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심사위원은 A 대학교에 재직 중인 김 교수였고 이 논문을 쓴 사람은 김 교수의 제자인 최 씨였습니다. 저는 당시 이 상황을 국립보건원 제 상사에게 말했지만 A 대학교의 김 교수나 되는 사람이 저의 논문을 표절할 리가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A대학교 의과대학 학장에게 문의를 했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답변을 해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의 끊임없는 질문에 저는 결국 A대학교의 김 교수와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 교수는 아주 뻔뻔하게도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 연구라는 게 하다 보면 뭐 우연히 저 주제가 겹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최종호 군이 2007년부터 해오던 연구입니다. 데이터 처리도 직접 했고요. 제가 다 확인했고, 뭐 양씨의 그 뭐 데이터를 도용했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일이고요. 심사는 제가 그때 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잠시 미뤄진 것 뿐입니다.
그들의 권위 앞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상황에 회의감을 느끼고 연구계를 은퇴하고 섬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제가 섬으로 들어가게 된 뒤 저는 마지막 발악으로 제 모든 돈을 쏟아 조사관에게 의뢰를 했습니다. 마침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조사관을 만나게 되었고 그가 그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조사를 시작하게 된 뒤 그들에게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연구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논문들의 데이터들을 폐기시켰습니다. 즉, 최종 논문 이외에 모든 자료들을 없앤 것입니다. 이 조사가 진행되자 김 교수와 최 씨는 제 논문에 대한 표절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사용한 데이터는 실제 실험값과 달랐습니다. 그들이 사용한 그래프는 이론값과 매우 유사하게 다듬어져 있던 것입니다. 즉, 데이터를 조작한 것입니다. 어느 분야보다 믿을 수 있어야 하고 정확해야 하는 과학에서 조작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A대학교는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고 그들이 쓴 논문을 모두 취소시키고 저에게 찾아와 사과를 했습니다. 만약 이 모든 과정들이 제가 처음에 문의했을 때 이루어졌으면 어땠을까요? A대학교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권위 앞에 무너져버린 저의 연구에 대한 열정은 다시 살아나지 않았고 저는 아직도 섬마을에서 보건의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권위에 의해서 짓밟혀버린 그의 연구. 그는 아직 그날의 아픔을 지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양 씨가 끈질기게 진실을 밝혀내지 못했다면 그는 논문을 도용당하고 연구 성과를 빼앗긴 채 소리 없이 묻혔을 것입니다. 양 씨의 이런 사례는 과학계의 어두운 단면을 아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이런 부정행위들이 끊이지 않는 걸까요? 저희 제작진은 S대학교 사회학 교수인 손병관 교수를 만나보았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S대학교 사회과 교수 손명관입니다. 고대 그리고 중세에는 교황이나 사제들이 자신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지식이라는 벽을 이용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들은 그들의 신이 만든 지구가 온 우주의 중심이고 그 중심을 우주가 돈다는 천동설을 예로 들어 자신들의 입지를 더욱더 탄탄하게 굳혔습니다. 이러한 벽은 코페르니쿠스나 갈릴레이 같은 수많은 과학자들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진실을 추구한 끝에 허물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인류는 한 발짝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나 싶었는데 또 다른 벽에 막히게 되었으니 그 벽은 바로 과학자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벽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기존 과학자들의 권위와 명예 그리고 지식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으로 신입 과학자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그리고 진실을 추구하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앞선 양재희 교수의 사례 중 권위 있는 과학자들이 유망한 젊은 과학자들의 실험 같은 걸 가로채는 일은 빈번한데 일례로 들자면 1974년 헤이시 교수가 그의 제자인 벨의 연구를 차용해서 자신은 노벨상을 수상하고 벨의 연구를 그만두게 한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인 데이터 조작 역시 만연합니다. 이것 역시 예를 들자면 밀리컨 교수는 자신의 데이터를 조작해서 자신의 경쟁자를 물리치고 100년 동안 인류에게 자신의 이론을 믿게 만듭니다. 최근에 와서야 그 연구는 바로 다 조작이었고 그의 경쟁자인 에렌 하프트의 주장이 맞다는 것이 조금씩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과학계 스스로 만들어낸 벽 때문에 인류는 유능한 연구원의 더 많은 연구를 혜택을 받지도 못했고 거짓된 사실을 오랜 기간 동안 믿어온 것입니다. 과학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은 자신들의 가치 검증 체계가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잘못이 없다고. 그들이 말하는 두 가지 가치 검증 체계는 첫째, 동료들에 의한 평가이고 둘째, 그리고 재현을 통한 검증입니다. 첫째, 동료들에 의한 평가는 제대로 이루어지기 힘듭니다. 권위 있고 유명한 과학자들이 학계에서 발표를 할 때 괜히 지적을 했다가 쟤 뭐야? 네가 뭔데? 이걸 알아? 이런 식으로 꾸지람을 받기도 싫고 좁은 과학계에서 협업하는 관계를 그르치기도 싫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시 재현을 통한 검증 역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데 그것은 공간적 그리고 시간적 제한이 많이 들고 그것을 한다고 해서 누군가 보상을 해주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신들이 과신하는 가치 검증 체계의 그 오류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학계는 이러한 문제점을 어떻게 개선해 나갈 수 있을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음악, 문학, 철학 같은 인문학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 비평하는 비평가가 존재해서 그들의 오류를 바로 잡고 계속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유독 과학만이 이렇게 비평가가 존재하지 않는데 그것은 그들의 지식이 너무나도 전문적이고 그리고 그들이 과신하고 있는 가치 검증 체계 때문입니다. 과학계는 앞서 명백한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그들의 가치 검증 체계를 다시 한 번 더 점검하거나 아니면은 외부의 평가반을 두는 방향으로 더욱더 개선해 나가서 진실을 추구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종교의 벽을 깼지만 다시 스스로 벽에 갇혀버린 과학. 과학은 언제부터 스스로 검증하는 기능을 잃어버린 걸까요? 어쩌면 원래부터 그런 기능은 없었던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과학자들의 책임감 있는 행동을 통해 과학이 진실을 추구하는 그 본연의 의미를 되찾기를, 다시는 양 씨와 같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